오! 오! 쭈꾸미! 우와, 진짜 쭈꾸미가 이게, 와, 이렇게 걸어다니는구나. 여러분, 여러분, 낙지다, 낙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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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오, 낙지! 오, 오, 낙지다! 오! 아, 이런 것들. 오, 우와! 그래, 쭈꾸미를, 와. 그래. 오, thank you, thank you. 와, 포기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쭈꾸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보이시죠? 쭈꾸미. 우와, 와, 진짜 사이즈 진짜 엄청 커요. 그냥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이만해요. 어? 예! 우와, 야, 이만해도 되나? 우와, 여러분, 하나개는 천국입니다. 자, 파면 이만한 사이즈가 나오는 거예요. 와, 어떻게 이만하냐고. 와, 사이즈 보세요. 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아, 이거 진짜 근데 엄청 크다, 백합이. 백합 사이즈가 와, 남다릅니다, 여러분. 나 조개 잡으러 온 거 아닌데 빨리 가야 되는데. 어허, 조개. 바로 또 여기도 조개. 바로 또 여기도 조개. 오, 야, 진짜, 야, 신봤다. 어이, 좋아. 낙지. 야, 그렇지. 야, 여러분, 야, 여기 있네요. 그렇죠, 오늘. 와, 우와, 이거 정말 살아있는 건가? 우와, 우와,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대박. 와, 이렇게 크다고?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자, 구독자 1000명 이벤트에 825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모두 정성스럽게 답글을 다 달아드렸습니다. 자, 진심으로 글을 남겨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축하드립니다. 자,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더 노력하는 해루남이 되겠습니다. 5000명대는 더 풍성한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부터는 바다에서 뵙는 해루남이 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